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 화요일 이십일 일 동안 큐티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육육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 구약성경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 말씀 다윗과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호음성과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보시 누르시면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오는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잘 알 수 있듯이 성령님에 대해 분명히 인지하고 통찰하며 갈망하고 있을 뿐 아니라 시편 백십 편 일 절 여호와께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원수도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넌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에서도 볼 수 있듯이 오실 메시아이신 구주 예수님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고 믿으며 사모하고 있었던 이로 구약에 있어서는 구주 예수님에 대한 처녀 잉태에 대해 예수님 성령님을 통해 계시를 받았고 그러한 메시아로 인한 나라에 대한 예언의 여러 모양으로 쓰임받았던 이사야와 함께 또한 신약시대에 있어서는 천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뿐 아니라 실제로 성령님으로 인해 구주 예수님을 잉태케 되었던 마리아나 자기 하인 중풍을 위해 구주 예수님을 찾았으나 그 예수님께서 자기의 집안에 들어오시는 것을 감당할 수 없다며 다만 말씀을 해달라면서 바로 그 예수님과 직결된 성령님의 역할에 대해 비유를 들며 믿고 의지하며 간청했던 이방 백부장, 더 나아가 다양한 모양과 방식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구주 예수님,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 신학적, 복음적, 신학적, 교리적 측면 등에서 잘 설명하고 계시하는 데 쓰임받은 바울 등과 더불어 성경에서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상대적으로 가장 잘 이해하고 납득했으며 통찰하고 확신했던 자들 중 대표적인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뿐 아니라 구약시대에서도 특히 오늘 본문의 다윗의 때에도 그러한 성령님 위시에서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며 하나 되시 역사하신 것이 아닐 수 없음은 삼위일체라는 존재나 개념 자체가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들 심지어는 태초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나 창세전 더나 세상 끝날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되거나 별개이거나 변개가 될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이고 그 역할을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며 완전하게 하나 되어 한 뜻을 이루는 의미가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며 무엇보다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마다 근원적으로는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그 역할을 따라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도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다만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신 분이시기에 말씀의 신앙이 중요하고 또 중요하며 바로 본문의 다윗을 위시한 모든 믿음의 선배들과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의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의 실제와 경험들, 더 나아가 생생함과 강렬함들에 있어 전제와 기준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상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들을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 나타나시 경험할 수 있게 하셨는데 바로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신 것이고 말씀과 함께 말씀도 다 이루셔 성취해 나가시는 분이신 것이며 게다가 온 세상을 전후에 모든 시간과 공원받을 것인 성자이시고 목숨값을 우리 인생들에게 있어 필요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을 대신 다 치르시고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심으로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에 있어 믿음으로 값없이 누릴 수 있게 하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말씀 육신 되신 분이시고 말씀을 다 보이시며 말씀도 십자가를 지시면서 구원을 다 이루신 것이고 더 나아가 죄와 심판과 음부와 사망의 종된 인생들을 하나님의 것 천국과 부활 영생의 백성 곧 본질적 말씀의 백성을 거듭날 수 있게 하신 분이신 것이며 직접 현실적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 역할을 따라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하신 영이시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도 말씀의 땅에 기록될 수 있게 하실 뿐 아니라 그러한 말씀을 말씀을 알고 깨달으며 믿고 행하며 증거할 수 있게 하신 분이시자 그 말씀 그대로 누리고 경험하며 성취되어질 수 있게 하신 분으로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 아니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통찰하고 유추할 수 있듯이 구원에 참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순간순간마다 구주 십자가를 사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림 약속 성령님에 인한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어 주야로 더욱 말씀 가까이 사모와 가까이 하면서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한 등과 같이 말씀을 결단하고 몸부림쳐 나아간다면 직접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을 더욱 충만케 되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하가 되신 소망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이 갈수록 생생하고 강렬해질 수 있게 되는 것인 반면 죄와 세속도 자기 소욕과 정욕들 등으로 잠자고 병들며 죽은 신앙이 되게 될 때는 정말 제대로 믿고 제대로 구원에 참여한 것이 맞다면 그러한 제약과 불신앙들로 인해 구원이 돌이켜지지 않고 그 존재나 개념상 그렇게 될 수도 없는 것이나 그렇다고 아무 그러나 그렇다 아무 일도 없을 수는 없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근원적 성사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더욱 사랑하셨으라도 더 이상 제약들을 반복하지 않고 속히 돌이키며 하루빨리 올바른 믿음에 설 수 있도록 일정 시간 은혜와 응답과 복들을 막으시고 하나님의 시간까지 사람한테 인생 같은 징계도 아끼지 않으시는데 직접적 현실적 실제적 면에서는 실상 그러한 때에는 말씀의 성령님께서 충만하시고 강력하게 일하시기보다는 반대이신 것이며 무엇보다 애통해 하시고 탄식하지 않으실 수 없게 되는 것인데 만일 누구든 그러한 상태와 상황들 속에 있게 되었다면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고 그렇다고 하나님 안에서도 아예 방법이 없을 수는 없는 것인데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 계획과 약속과 준비 섭리 안에서 오직 한 구주 예수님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림 약속의 성령님의 하나님과 은혜를 의지하면서 자복하고 회개하며 돌이키는 것이고 그와 함께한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 준비드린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새로운 역전들이 또한 그 한가운데 있는 성자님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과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 등과 같은 구원의 일들이 게다가 그림 약속의 성령님의 시공을 넘은 전진 하나님의 힘과 실제들이 얼마나 생생하고 놀라운지 참으로 그러한 회개와 함께하는 실질적인 약속과 효력이 어느 정도로 실질적이고 강력한 것인지 믿고 기대하며 갈망하고 누리면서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사실상 정말 그렇게 할 때는 실제로 생각 이상 상상 이상 그렇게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페북 육육운동은 아모스 파트 살아있는 신앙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신앙생 어떤 면에서는 생물과도 같습니다. 살아 움직이고 역동하는 것입니다. 특히 신앙 따로 삶 따로 있을 수 없고 그 누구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것이며 직접적인 성령님께서 진정한 신앙과 함께 강력하시면서도 세밀하게 직결되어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인생들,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 악을 행하고 살면서 그러한 죄악들을 숨길 수가 있으며 더나 온갖 세속과 자기 성격 불신앙들을 반복하고 병들고 죽은다 신앙 속에서도 주여 주여 할 수도 있고 교회도 잘 다닐 수 있으며 예배도 나름 잘 드릴 수도 있고 목숨에 열심히 찬미도 할 수 있으며 심지어 철야기도나 새벽 기도까지도 할 수 있을 것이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신앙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러한 자들이 드리는 천천의 수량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이라 할지라도 받지 않으시며 그러한 것에 대해서는 특히 말라기 전체적으로도 아주 잘 기록되어 있지만 오히려 가증스럽게 여기시고 심지어는 바로 그 자체로 진노의 제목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반면 늘 말씀을 사모하며 읽고 들으며 실천하기 위해 갈망하고 증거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자들은 사실 그럴수록 스스로 힘으로는 어렵다는 것을 더 발견하기에 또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냥 성령이나 하느님과 은혜를 더입어 죄악들과 싸우고 범한 죄 즉시로 회개하며 그분 말씀을 더욱 치열하게 몸부림쳐 나가게 되는데 그러한 일은 누구보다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시는 것이고 말씀의 약속대로 하느님과 응답과 복들을 나타내서 경험케 하실 뿐 아니라 앞서가셔 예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것이며 직접 실제적으로는 말씀의 성령님께서 기뻐하시어 세상에서도 하늘의 힘으로 채우시고 충만케 하시며 <clears throat> 더욱 큰 밀은 견고한 말씀의 신앙을 이끄시고 그와 함께 가면 갈수록 더 말씀의 성령을 충만케 하시면서 말씀 나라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로 넘치게 하시는 것입니다. 특히 그러한 자들이 올려드리는 경배들만 하나님께서 열납하시기 합당한 예배가 안 될 수 없는 것이고 그들의 기도를 맡아 그 이상을 들으신 응답하신 것일 뿐 아니라 단지 옷자락 붙잡는 정도의 모양과 시간의 기도라도 들으시고 심지어 그가 기도하기도 전에 다 들으시고 준비하신 모든 것을 다 하시, 다 하시는 것이며 더 나아가 그러한 자들의 찬미마다 열납하실 뿐 아니라 그러한 찬양과 함께 살아 못할 하늘님과 능력과 사건들도 생겨 나타내시고 체험케 하시며 무엇보다 그의 가정이나 골방의 자리들이 그 자녀들이나 동역자들 그의 강주나 뚝반죽 그릇들이 더 나아가 교회나 일터 학교나 온 지경 더 진정 그가 어디를 가고 누구를 만나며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 동행하실 것이며 갚으시고 채우시고 연락하시고 대신 싸워주시며 책임지고 예비하시면서 산예배 현장 산제물의 신앙이 되게 하실 뿐 아니라 진정 그 자신부터 해서 그 온 지경에 이르기까지 이 땅 가운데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생생하고 강렬하게 보고 느끼며 경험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다른 말로 살아있는 신앙이므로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백성이라 부를 수 있는 것이며 그와 함께 온갖 하늘님과 은혜와 응답들 같은 하나님 나라의 일도 넘치도록 하실 뿐 아니라 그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무엇이든 도맡아 주시며 혹 시련들이 있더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것이고 진짜 먼저 그 나라로 이를 구하면 모든 것을 정말 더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고 누릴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세상 오늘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말씀도 살아있는 신앙에 있어서 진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정도의 자녀일 수가 없으며 하면 한편 하면 더 좋다, 이왕이면 더 좋다 정도만일 수도 없는데 사실 그러한 말씀의 몸 자체가 신앙이고 영성이며 생명이고 능력이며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나라의 사건이며 무엇보다 온 세상 천지 만물의 말씀을 창조된 것이기에 무에서 유로의 천, 무에서 유로의 능력이자 생명의 본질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전전의 영신 성령의 별칭이 말씀의 영이신 것이며 근원적 모든 힘과 능력들 복과 열매들 중심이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성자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야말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신 오직 말씀만 되신 분이시기에 말씀의 신앙은 근본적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진짜 하나님으로 인한 모든 종류의 하늘힘과 구원의 일들 복음 있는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과 완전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서 오늘 내가 그러한 말씀 가까이 하고 있지 못하며 말씀보다 제 세속, 소견, 강박, 탐욕, 미움 등에 더욱 가깝다면 이미 병든 신앙이거나 죽은 신앙이 반증한 것일 수 있는 것이고 적어도 미지거나 잠자거나 하나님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면 분명하며 심지어는 어쩌면 이미 진노 가운데 있거나 진노가 임박해 있으면 내포하는 것일 수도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게는 세상 하나님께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그 사랑하는 자녀에게 매를 드는 아비의 심정으로 더 이상 악을 반복하지 않고 하루바삐 돌이키며 속히 제대로 된 믿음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시간 은혜와 응답과 복보다는 사람 막대기나 인색들 같은 징계들을 아끼지 않으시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방법이 없거나 결코 어렵거나 아주 먼 것일 수도 없는데 어떤 면에서는 아무리 큰 제약들을 범했고 집 나간 탕자보다 더 멀리 와 있다고 해도 불가능할 수 없고 복잡할 수도 없으며 구주의 십자가 목숨과 구원이 우리 상상 이상 강력한 것이기 때문이며 실제로 다른 무엇보다 그 있는 자리에서 단지 예수 십자가 붙잡으면 되는 것이며 다시 말해 그 가운데 차고 넘치는 나를 포함한 온 세상과 전 인류 먼저 공급받을 것이고 이상 존재할 수 있고 우리 인생에 다 상상도 못하며 심지어는 영혼의 일까지 모든 죄와 문제들, 사망과 심판들, 그리고 그 있을 모든 대속과 나음들, 역전과 생명들이 될 수 있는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 십자 목숨만 구원과 그 말씀 성령의 시간을 전전한 하나님의 힘과 실체들을 말씀으로 믿고 기억하고 의지하면서 자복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때 마르지 않은 구원의 우물을 맛보듯 언제든 또는 사막의 오아시스를 만난 듯이 값없이 누리며 그 한가운데 실제로 빠져들 수 있게 된 것이고 그와 함께 세상에 줄 수 없는 신령한 힘과 은혜들, 하늘의 능, 권능과 효력들이 생각 이상으로 강력하고 실질적으로 있게 됨을 발견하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것이며 뿐만 아니라 동시에 마찬가지로 예수 십자가 목숨과 그 말씀 성령이나 하늘의 힘의 실체를 더디어 더욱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말씀을 주라고 더 읽으며 읽고 들으며 묵상하는 일부터 가장 긴급해 두고 때로는 손해보기 어렵더라도 하나라도 말씀대로 실천하고 증거하기 위해 몸부림치면서 갈수록 더욱 치열한 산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이며 그와 함께 말씀의 성령님을 더욱 충만해지고 그런 하나님과 은혜들로 더욱 강렬해지면서 한 분이라도 더 사랑을 행하고 공의신앙에 나가기 위해 사랑을 다하게 되고 목숨까지 아끼지 않게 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참 그러한 자들마다 그 모양과 정도와 강도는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오늘 땅 가운데 바로 나에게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복들이 얼마나 가깝고 빠르면 놀라운지를 생생하게 경험하게 되는 것이며 성경 역사적으로 볼 때 수많은 상황들에서 실제로 그렇게 될 것이 분명하나 설령 그렇지 않아 요셉처럼 욥처럼 더디고 응답이 안 보이며 오히려 시련생에 여전히 어려움들이 지속되고 있다면 그 이유는 한 가지를 알 수 있는데 그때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 머리카락을 다 아시며 절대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더욱 놀라운 역사와 영광들이 예비되어 있는 것이고 진정 더 큰 뜻과 계획들을 위한 연단과 그릇들이 준비되는 시간들인 것이며 뿐만 아니라 세상 그 가운데에서도 당장 피하고 감당할 수 있게 될 수 있는 정도의 하느님과 지혜를 주시는 것이고 더 나아가 이런 모양으로 그러한 시기나 상황들에 합당한 만큼의 능력이나 도움의 손길들, 견고한 믿음이나 은사들, 필요하면 상상도 못할 방법이나 이슬까지도 주시다가 언젠가 결코 머지않아 본인과 합력하여 선의됨을 보여주시고 제대로 된 믿음이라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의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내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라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모스 오 장 이십 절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페북 미라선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동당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송유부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느님을 주되 무엇보다 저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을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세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